함수 FA가 이렇게 정적분을 이용해서 주어졌을 때 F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정적분을 계산해서 FA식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얘는 지금 이렇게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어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뜻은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기준으로 식이 나뉘게 됩니다. 식이 나눠진다는 얘기는 그 식들을 가지고 각각 정적분 값을 구해줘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x축이 있을 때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1차 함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졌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요 지점, 얘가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인데요. 얘가 0 되려면 x가 a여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놔주세요. 이 상태에서 전체 절대값이 씌워지게 되면 x축 위쪽은 그대로 되고요. 그 다음 x축 아래쪽은 대칭 이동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점이 마이너스를 달고 올라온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체크해야 될 거는 이런 식으로 a의 범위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a는요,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래서 a의 왼쪽에 1을 이렇게 놔줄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3을 놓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구간식을 먼저 만들어 보게 되면 FA는 인테그랄 1부터 a까지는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 식이죠. 자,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a 요거의 dx가 될 거고요. 플러스 다시 이번에는 여기 a부터 3까지. 자, 얘는 그대로 나온 부분이니까 x 마이너스 a dx 이렇게 써주세요. 요것들을 진짜 계산하면요, 우선 부정적분을 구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ax a1 더하기, 자, 다시 한번 이쪽도 2분의 1 x제곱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ax 3a. 자, 앞에 거 먼저 정리하면요, 마이너스 2분의 1 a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에 2분의 1 플러스 a가 되죠. 그리고 다시 이쪽 먼저 2분의 9 마이너스 3a 그리고 마이너스에 2분의 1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괄호를 먼저 풀어낼게요. 자, 이렇게 풀어주면은 여기 마이너스 되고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 얘는 플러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봐주셔야 계산 실수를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a제곱이고요. 이렇게 만나면 얘네는 일단 사라지죠. 일단 사라지고 a제곱만 남게 됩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3a 더하면 마이너스 4a가 될 거고, 그리고 2분의 1과 2분의 9를 더하면 2분의 10이니까 플러스 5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왔는데 2차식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이거의 최대 최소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우리는 2차 함수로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2차 함수의 그래프를 파악하기 위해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a-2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1이 돼요. 근데 아까 전에 a의 범위가 정해져 있었죠. 이 그래프를 간단하게 체크해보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이런 모양의 2차 함수가 될 거고요. 얘가 FA입니다. 그 다음에 축은 이렇게 가운데 쭉 그었을 때 여기가 a는 2가 되는 지점이 될 거고, 이제 이 구간을 가져올 건데 구간이 1부터 3까지예요. 근데 축이 2라는 얘기는 정확하게 얘네가 대칭축에서 똑같이 떨어져 있죠. 그 얘기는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a는 1이라면 그 다음에 요 지점이 a는 3이 나온 거예요. 값이 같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높이가 이렇게 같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보는 구간은 어디냐면 이렇게 요 사이에 이만큼 여기만 볼 건데 여기서 가장 높은 최대값은 누구예요? 얘랑 얘죠. 값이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최소값은 꼭지점에서 최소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large M 최대값은요. 둘 중에 아무거나 1이 좀 더 간단하니까 1을 여기에 대입하면 얘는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최소값은 꼭지점에 여기 꼭지점은 2,1인데 여기 1이죠. 그래서 여기는 1 이렇게 해서 둘이 빼주면 정답은 1이 되겠습니다.